우리 집에 올 때랬는데 왜 이 집에 가 있는 거야? 돌아와.
<laughs> 왜냐면 파이논은 제 아내이기 때문이죠. 파이논 내 아내임. 다 비켜. 파이논 진짜. 어! 파이! 나를 데리러 왔구나. 내 아내임. 파이논 내 아내임. 바로 어프. 체험 뭐 체험 따위 왜 해? 바로 뽑아야지. 약간 이런 느낌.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! 아! 여기도 음악이 나와! 마음을 너무 갈기갈기 찢어놓는 브금이야 진짜. 우와! 뭐야? 원래 이렇게 넘어가는 것도 이렇게 돼 있었나? 기억이 안 나. 와, 진짜 이거 너무 멋있다, 이 연출. 자, 오늘 파이논 첫 출시했고 트리비는 없지만, 아, 근데 이 파이논 파츠는 저기 뒤에 나올 친구가 저기 그런 것 같던데. 썬데이 먼데이 오빠도 같이 왔고 스파클도 같이 나왔네. 뽑기권 왜 맞냐고요? 왜냐고? 파이논을 위해서 전혀 뽑지 않았기 때문이죠. 내가 지금 몇 버전을 <laughs> 내 마지막이 언제니? 5월 21일이야. 안악사 이후로 참았어. 안악사 이후로 내가 딱 10뽑을 맞춰놨네. 아, 이게 아까 그건가 보네. 한 번 더 보자.
아, 갤럭시 스토어에 10% payback 이벤트가 있어.
예. 야, 갤럭시의 도움이 필요 없습니다. 왜? 오늘 바로 뽑을 거죠. 갤스? 근데 갤스 하려면 휴대폰에 스타를 깔아야 되는데 그거 다운로드 받는 시간이 더 오래. 자, 20분 갈게요. 어? 아! 아! 으아! 와, 파이논! 야씨, 야씨, 야씨.
이게 게임이냐, 이게 게임이냐, 이게 게임이냐?
<laughs> 여러분도 한 PV를 3천만 번쯤 보면 저처럼 이렇게 <laughs> 뽑을 수 있을 겁니다. 3천만 번 안 봤잖아요. 내 마음으론 이미 나는 윤회를 3천만 번 했어요.
클라라 나왔는데 장난치지만한 클라라인데.
여러분들도 <laughs> 조용해. 파이논 내 아내임. 다 비켜. 이거 혹시 꿈인가? <laughs> 나 지금 혹시 좋은 꿈을 꾸고 있나? 아, 이거 뭐지? 여기 지금 페나코니 아니지? 어머 세상에, 맙소사다 얘 정말. 불 꺼줘.
광추.
우리 집에 올 때랬는데 왜 이 집에 가 있는 거야? 돌아와.
<laughs> 왜냐면 파이논은 제 아내이기 때문이죠.
전 노스텍에 20분 만에 한납이 나왔는데 다 되는 날인가요?
<laughs> 난리 났다. 흑화하지 마. 카스톨스 정광이 처음 얻은 정광일 거야. 야, 4월 10일? 야, 지금 7월 2일인데. <laughs> 아, 나 내가 진짜 아까 잘못 봤는 줄 알았잖아, 정말. 아, 14. 키레네도 나왔어. 기억 광추네. 아, 24. 아, 정말. 34. 아, 정말 아름다운 밤이에요. 이제 뭐 다 흔들리는 것처럼 보여. <laughs>
정강이 재미 채워주겠지.
정광? 아, 흔들리는 거 아닌가? <laughs> 뭐지? 오, 뭐 세상에 4개가 나왔어. 아, 너무 흥분했더니 <laughs> 이제 목이 다 갈렸네. 64. 자, 이제 나오겠죠? 74. <clears throat> 이제 뭔가 떴군.
대체할 수 없는 건 나왔으면 좋겠.
대체할 수 없는 것이 뭔데? 천장이네, 천장. 파멸! 자! 오늘은 나이다. 야, 기념으로 우리 피부에 한번 더 보고 가자. 오늘은 나의 날이군. <laughs> 내가 이겼다, 이 호요버스 놈들아! 내가 말했지? 오늘 너무 재미없게 갈 거라고. <laughs> 붐!
황금의 피는 헛되이 흐르지 않죠.
블레이드 사자야나 오늘 AS 수술 받고 왔어.
누구세요? <laughs> 누구요? 아, my god.
우린 결국 신세계를 밝히는 불꽃이 될 겁니다.
신세계. 그래, 이렇게 된 거 신세계의 신이 되자. 신세카이노 카미다. 데스노토 해가지고 다 죽여버려. <laughs>
어릴 때는 필체가 정말 미숙했군.
뭐야, 귀여워.
<laughs>
나도 볼래.
분명 3.0 파이논은 마일드랑 욕당에서 대결하던 잘생긴 잼민이였는데.
맞아. 근데 왜 이상하네? 이거 왜, 근데 왜 필살기가 왜 차선으로 돼 있나? 뭐가 중요해, 그게. 어차피 다 올릴 건데, 그치? 내가 이거 혹시 이거 재료도 없을까봐 조마조마했는데 여유 있군. 아, 이거 추천, 이제 추천하는 거 다 나왔어. 예!
파이논 없어? 나 정광 파이논인데. 라고 해야지. 이거 유물 뭔데 이거? 어머 세상에, 이것도 나 잘 묻었잖아. 내가 봤을 때 파이논 내 편이야. 뭐니 이거, 어머 세상에 이거 뭐니 이거 다리까지 완성이네. 아, 막 파이논 진짜. 아우! 어디 갔어? <laughs> 어디 갔어? 파이논 어디 갔을까? 찾기가 어렵지. <laughs> 캐릭터가 너무 많았어.
아우 얄미워.
파이논 어디 갔을까?
아우 킹받아. 아우 볼 양쪽 다 꼬집어버리고 싶네.
<laughs>
아우 크크크.
아, 우리 파이논, 아, 우리 파이논, 우리 아내 여기 있네. 이거 왜 이렇게 옷을 비슷하게 만든 거야? 진짜? 뭔가 의미가 있을 것 같아. 너무 컬러 매치가 너무 똑같잖아. 컬러 차트가. 일러스트 자세도 되게 비슷하고. 아, 신념이 똑같다고? <laughs> 아, 파이논. 나, 아우, 오, 세상에. 검도 커가지고. 이거 뭐야, 이펙트도 엄청 크네. 나 진짜 일단 이 캐릭터 디자인한 사람한테 되게 칭찬해주고 싶은 게 뭐냐면은, 이 망토를 그냥 다 등을 다 뒤덮어 버릴 수도 있는데, 한쪽에다가 이렇게 딱 어깨 한쪽에다가 싹 이렇게 해가지고 이쪽 팔도 보이고 이렇게 한 디자인 진짜 캐디 진짜 칭찬해! 뭔가 한쪽에만 이렇게 싹 걸친 느낌? 뭔가 그리스에 나오는 뭔가 그런 남신상 같은 뭔가 그런 디자인 미적 감각도 좋아. 딱 기다려. 나도 망토 한쪽만 입고 올 거야. <laughs> 잠깐만, 잠깐만. 우리 봐야 할 거 있어요. 에? 아, 업그레이드 조정됐다는 거? 캐릭터 조정됐다는 거? 그렇군요.
엘리사이에데스의 파이논, 당신에게 경의를 표합니다. 같은 오크마의 이방인으로서 이렇게 만난 것도 인연인 것 같네요.
<laughs> 아, 좋구만.
잘 가요, 파트너. 다시 만날 땐 서로가 꿈꾸던 마음속 영웅이 되어 있길.
싫어요. 안 갈 거예요. 난 엠포리어스의 뼈를 묻을 거야.
복수에 대한 갈망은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절 지탱해준 힘이에요.
파이논.
속으로 불안하긴 해도 저는 긴 밤의 끝에는 빛이 있을 거라 믿어요.
안 돼. 복수는 복수를 낳고. 너 진격의 거인 못 봤니?
사명이 없었더라면 저도 무명객의 기분을 느껴보고 싶네요.
같이 가자. 썬데이 먼데이 오빠도 탔는데. 파이논, 우리 열차에 자리 많아요. 제 방도 짱 넓고.
이 세계를 깊이 사랑하는 자가 있는 한 구세주는 반드시 나타날 운명이란 걸요.
이 세계를 깊이 사랑하는 자가 있는 한? 아, 이거 불을 쫓는 나방들. <laughs> 과거의 낙원. 아, 어제 보고 오길 잘했어. <laughs>
카스토리스 씨는 죽음이 따뜻하고 우아하며 상냥할 수 있다고 하더군요. 그렇다면 삶은 더더욱 그래야 하지 않을까요?
이렇게 따뜻한 구세주라니 정말 구원받고 싶다. 구세주는 아이테르라고? 아이테르는 배신자.
사이퍼 씨는 혼자의 힘으로 거짓말을 지켜내고 있어요. 그 인내력과 대범함이 존경스러워요.
사이퍼.
긴급 상황이 생기면 다른 사람 먼저 치료해줘.
어떡해 다른 사람 먼저 치료해달래. 자기는 괜찮대. 진짜 어떻게 이렇게 착한 사람이 들어서 아, 이 사람이 영웅이지 진짜. 어디서 이런 완벽한 사람이 튀어나왔지?
전진 외엔 다른 선택지가 없습니다. 제 생명은 원래 보잘것없죠. 난 절대 그따위 운명에 순종하지 않아.
오, 흑과 파이논 오히려 좋아. 뭐 세상에 분위기 확 바뀌네.
이 몸의 불꽃은 아직 강하지 않다. 오래 기다려야 한데도 포기하지 않을 겁니다. 시간을 헛되이 태우지 마.
와, 말랑카우에서 약간 구워진 마시멜로가 됐어.
이 몸을 불태우리다!
와,
무뼈를 태우는 서광을 내려주마!
야, 씨.
잊지 않을 겁니다.
아, 네.
괜찮아요. 다시 제 모든 걸 걸겠습니다.
다시 살렸어.
감사합니다. 더 버틸 수 있겠어요.
아, 되게 어쩜 이렇게 예의가 바르니 정말.
여명을 밝혀라! 엠포리어스는 반드시 진정한 여명을 맞이할 겁니다.
진짜 누구 집 아들이니 정말.
나무 정원에서 공부하던 그 시절 같네.
아! 아! 이곳에 잠들고 싶다. <laughs> 파이논이 선물도 줬어. 와. 태양이 파멸로 향하기에 파이논 오빠 다른 사람들 다 파멸시켜버려. 지가 파멸. <laughs> 파멸이다. 오, 비슷해. 진짜 비슷해. 아, 약간 사상이 비슷해서 <laughs> 그런가 봐. 그러게. 아까 누가 그러던데.
그럼 난 차은우랑 사상이 많이 다른가 보네요.
<laughs>
이 몸을 불태우리다!
오.
찬화로 내 새 새벽을 밝히리!
오. <laughs> 아, 시뮬레이션 우주 최고야.
모두의 의지를 담아 끝까지 나아가겠어요.
오, 뭐야, 공중부양해.
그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말이죠.
오. 어머, 세상에.
모두의 의지를 담아 끝까지 나아가겠어요. 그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말이죠.
와. 이 은발에 파란 눈 하며 진짜 이거 진짜 누구, 어머 세상에 너무 잘생긴 거 아니야? <laughs> 분명히 첫 만남 때는 이렇게 잘생겼다고 생각하지 않았는데 이거는 스토리의 영향이 많이 차지를 하고 있어. 이거 너무 잘생긴 표정 아니야 이거? 이거 약간 이 말랑카우 버전, 잘생긴 버전, 화난 버전.
이게 왜 수줍음이죠? <laughs> 이게 왜 수줍음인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오히려 좋아. 오, 생각보다 그렇게 깜짝 놀라지 않네. 이해 안 됨. <laughs> 아, 수줍음 볼 빨개졌다고? 아! <laughs> 그렇네. 조명이 너무 세서 못 봤어. 아, 그렇구나. 살짝, 살짝 여기 눈밑이. 어머. 어머, 세상에. 까르르르르. <laughs> 최고의 개그맨은 미남. <laughs> 찰칵. 보기만 해도 재밌다. 이렇게 재밌는데? 말도 안 돼. 벌써 시간이 순삭이라고? 너무 재밌고요.
아예 투디처럼 버자머리로 파이논 옆에 서보는 건 어때요?
조금 민망한데. 근데 나 맨발인데 괜찮? <laughs> 신발도 안 신고. 왜냐면 집이니까. 어우, 나 한 키 해. <laughs> 이분의 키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180은 저는 아니니까요. <laughs> 와우. 저는 신발이 없습니다. 왜냐하면 신발을 안 만들었기 때문이죠. 자, 사진 찍겠습니다. 김치. <laughs> 하하. 하하하. 하. 자, 여러분, 우리는 행복하게 아주 잘 살았다고 합니다. 예. 예. 파이논 내 아내임. <laughs> 랄랄랄랄라. 랄랄라.
사장님이 더 머리 큰 것 같아요.
버추얼 스트리머들은 다 머리 커요. 그래야 잘 보일 거 아니야. 아니면 어깨밖에 안 보인다고. 난 평균이야, 평균. <laughs> 파이논 챙기셨나요? 파이논 없는 사람도 있어. 어머, 세상에. 진짜. 말도 안 된다, 정말.